부모님들 잘 들으세요. 아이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예수님께 오는 것을 가로막으면 안 됩니다. 부모는 자녀들에게 신앙이 중요함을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. 신앙이 중요한 것을 삶으로 보여줘야 돼. 애가 주일날 되면 나 학원 갈래 엄마 그러면 아니야, 학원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먼저야. 이걸 엄마 아빠가 보여줘야 돼. 예수님의 만져주심이 먼저야. 예수님의 만져주심이 먼저야. 예수님 만져주면 되는 거거든요. 주일날 교회 나온 것보다 세상 것이 더 앞서면, 부모가 이걸 가르쳐놓으면 나중에 가서는 헤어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어떤 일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 드리는 것이고 기도를 먼저 해야 되는 것이고 신앙을 지켜야 됨을 보여줘야 될 책임이 부모들에게 있는 겁니다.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자녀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에게 만짐을 당하는 복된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